아주 먼 옛날 한 왕국에서 일어난 일이다. 왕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왕비가 아니라 그녀의 하녀였다. 시간이 지날수록 왕비의 아름다움은 시들어갔고 하녀의 매력은 더욱 빛났다. 질투에 사로잡힌 왕비는 하녀를 살해했지만 하녀는 임신 중이었다. 의사들이 죽은 하녀의 복부를 갈라 아기를 꺼냈고 눈처럼 하얀 피부를 가진 여자아이였다. 왕은 아이를 백설공주라 이름 짓고 왕비에게 강제로 키우게 했다. 왕비는 표면적으로 백설공주를 사랑하는 척했지만 내면에는 증오가 자라고 있었다. 왕비는 궁정 마법사에게 특별한 거울을 만들어 달라고 주문했다. 이 거울은 단순한 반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내면에 있는 추함과 아름다움을 모두 드러냈다. 왕비가 거울 앞에 설 때마다 그녀는 자신의 추한 내면과 늙어가는 외모를 함께 보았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다운가? 거울은 직설적으로 대답했다. 백설공주입니다. 그녀의 내면과 외면 모두 당신보다 아름답습니다. 분노한 왕비는 사냥꾼을 시켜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가 죽이고 그녀의 피부를 가져오라고 명령했다. 왕비는 그 피부로 자신의 것을 대체하려 했다. 사냥꾼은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갔지만 그녀를 죽일 수 없었다. 대신 그는 그녀에게 도망치라고 경고했다. 여왕님은 당신의 피부를 원하십니다. 멀리 도망쳐 절대 돌아오지 마세요. 공포에 질린 백설공주는 숲속 깊은 곳으로 도망쳤다. 밤이 되자 그녀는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다. 안에는 7명의 기형적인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피부 질환을 앓고 있었다. 여기서 살게 해주세요. 제발요. 왕비가 저를 죽이려 합니다. 백설공주가 간청했다. 난쟁이들은 그녀를 받아들였지만 그들에게도 숨겨진 의도가 있었다. 그들은 왕비의 과거 희생자들이었다. 왕비는 그들의 피부 일부를 실험적으로 벗겨냈고 그 결과 그들은 기형이 되었다. 그들은 복수를 원했고 백설공주는 그들의 미끼였다. 한편 사냥꾼은 어느 동물의 피부를 가져왔지만 왕비의 거울은 그 거짓을 간파했다. 분노한 왕비는 스스로 백설공주를 찾아 나섰다. 그녀는 노파로 변장하고 독이 묻은 빗을 들고 백설공주를 찾아갔다. 예쁜 아가씨, 이 빗으로 그 아름다운 머리를 빗어보지 않겠니? 노파는 백설공주에게 빗을 건넸다. 백설공주가 빗을 머리에 대자 독이 그녀의 두피로 스며들었다. 그녀는 쓰러졌고 피부가 서서히 벗겨지기 시작했다. 왕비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나이프를 꺼내 백설공주의 얼굴 피부를 벗기기 시작했다. 그때 일곱 난쟁이가 돌아와 왕비를 발견했다. 그들은 즉시 그녀를 알아보고 공격했다. 그들은 왕비를 묶고 그녀가 그들에게 했던 것처럼 천천히 그녀의 피부를 벗겨냈다. 백설공주는 독 때문에 완전히 죽지는 않았지만 반쯤 의식이 있는 상태로 모든 것을 지켜봐야 했다. 그녀의 피부는 부분적으로 벗겨져 있었고 왕비의 피부는 완전히 사라졌다. 마침내 왕자가 길을 잃고 오두막에 도착했다.
그는 끔찍한 광경을 발견했다. 피부 없는 왕비의 시체, 얼굴이 반쯤 벗겨진 백설공주, 그리고 피부 조각들을 들고 있는 일곱 난쟁이. 충격 속에서 왕자는 칼을 뽑아 난쟁이들과 싸웠다. 그는 그들을 물리치고 백설공주를 구출했지만 그녀의 아름다움은 영원히 사라졌다. 그녀의 얼굴 반쪽은 피부가 없었고 붉은 살점이 드러났다. 왕자는 백설공주를 성으로 데려갔다. 그는 표면적으로는 그녀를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왕국을 차지하기 위해 그녀를 이용할 계획이었다. 그는 그녀를 위한 특별한 마스크를 만들었다. 왕비의 벗겨진 피부로. 결혼식 날 백설공주는 거울 앞에 섰다. 그녀가 거울에 물었다. 거울아, 거울아, 나는 누구인가? 거울은 대답했다. 당신은 자신의 어머니를 죽인 왕비 그리고 왕자에게 배신당한 불쌍한 백설공주입니다. 백설공주는 충격으로 거울을 바라보았다. 거울 속에서 왕비의 얼굴이 웃고 있었다. 왕국 전체에 그녀의 비명이 울려 퍼졌다.